요즘 맞벌이들을 다 하시잖아요. 나는 가면 항상 문 열어져 있다. 이 약속 시간이 있어요. 그래갖고 비가 와도 저는 이 약속을 지켜요. 저는 집에서도 규칙적인 생활해요. 항상 그 시간에 이게 우리 남편도 해병대가 따로 없네. 우리 남편, 우리 집사람이 해병대라고 사람들한테도 그런 소리 하는 거야. 작은 것도 계획적인 생활을 해야죠. 그렇지 않으면 흐트러지면 안 돼, 일이. 안녕하세요. 강남 보건소 앞에서 구두 일을 하고 있는 유효순입니다. 네. 물론 가정에 도움이 되고 싶어서 했죠, 경제적으로. 네. 이 신발이 다양해요. 이 신발 창이 본드에 붙는 거 있고 안 붙는 거 있고 다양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 하는데 어려움이 많고 일도 또 다양해요. 굽삭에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가죽 이렇게 싸서 하는 것도 있고 그러는데 너무 다양하더라고. 그래서 정확하게 옆에 앉아서 배운 것도 아니고 내가 세 달 동안을 내가 또 사무실 각 돌면서 이거 갖고 다니면서 전부 구두 닦으세요 그래갖고 다녔어요. 손님 앞에서 하려니까. 그전에는, 지금은 명품이 많지만 그전에는 명품 아니더라도 에스카이아냐 금강이나 엘칸토 뭐 이런 게 최고 괜찮은 신발이었거든. 손이 덜덜 떨리더라고. 근데 그때 당시요, 주위에 계신 분들이잖아요. 어떤 분들, 아우 아주머니가 일을 이제, 이제 배우셨는데 잘하시네. 이 정도면 아우 잘하시네. 아우 잘해요. 그래 고맙습니다. 그러고 가시는 분들 계시고요. 난 그게 지금도 안 잊혀져요. 돈을 얼마 준 것보다 내 용기를 줬다는 게. 난 귀로 듣는 게 즐거워요. 일을 하니까 텔레비 볼 시간 없는데 귀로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, 이 가족적인 분위기로 자기들 사는 거 힘든 것도 많이 이야기하고, 젊은 사람들이 이야기들 자기 많이 하고, 또 우리 여사님들도 뭐 이런 저런 그냥 자식들 서로 키우고 사니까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이게 통하는 데가 있더라고요. 나는 여기 있으면은 구두에서 지금 돈 버는 것보다 그런 배움이 많고, 우리 남편이나 이 사람들 이해하는 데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요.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니까. 여기 분야가 우리 사장님들이나 뭐 그런 자기 분야들끼리만 이렇게 접촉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다양하잖아요. 식당 하는 사람들의 뭐 회사 하는 사람들의 오래 알다 보니까 별 이제 다들 말씀하시는 거야. 서로 공감이 되는 일도 많고, 꼭 구두하는 사람이라고 또 이렇게 제외가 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동네 복도방이나 마찬가지예요. 저한테 그렇게 믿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서로가 이렇게 공감하고 그러는 거가 참 좋더라고. 나는 사람들 보면서 내가 배우는 것도 많고 그런 게 나는 배우는 거고 노는 거예요. 거기서도 이런 데 나와 있으면서 배우는 게 따로 없어요. 그게 배우는 거예요.
지금, 어, 지금까지는 어디 뭐 아파서 병원에 한 번을 안 가봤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다 그런 소리 하고도 주위에 아주머니들 맨날 친한 분들도 그래요. 아니 도대체 당신은 누가 놀고 싶지도 않고 그러냐는데 이제 나이도 먹고 여기서 뭘 하겠어요. 제가 삼십 몇 년을 했는데. 그래서 하고 증 이제 저기 하면은 제가 미용 기술 배우는 거 있고 그러는데 이제 복지관 그런 데서 이제 좀 어려우신 분들 머리 같은 거 여자분들 머리 같은 거 그냥 깎아드리고 싶고 그래요.